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살아갈 한 주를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간략하게 나누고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은 제사장 위임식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위임식 이후 하나님께서 회막과 제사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은요, 칠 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이 기간에 제단에는 매일 속죄제가 바쳐지고 제단에 기름을 바르는 의식이 진행됩니다. 칠 일 동안 매일 바치는 상번제 숫양 두 마리 외에 수소의 속죄제도 바쳐지는 굉장히 거창한 그리고 큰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의 위임식이 끝나면 이제 제사장들은요, 매일 아침과 저녁에 일 년생 양을 한 마리씩 상번제로 바치게 됩니다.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요.
저녁의 번제물은 아침까지 두고 아침에 새롭게 장작을 추가하여 번제의 양을 다시 한번 드렸습니다. 상번제로 인해 제단의 불은 항상 꺼지지 않아야만 했으며 절대 꺼트려서도 안 되었습니다. 그렇게 드리는 상번제에 추가적으로 한 이 점 이 리터 정도 되는 밀가루 소제물과 일 리터 정도 되는 포도주 전제를 같이 바치는 일을 매일매일 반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제와 소제가 수반된 상번제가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들과 만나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회막에 임재하시고 그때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 것이며 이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거하시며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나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로 고백하게 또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거룩은 어떻게 이루어가는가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거룩은 반복을 통해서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를 보면 제사장이 임명되고 제사장의 주요 임무에 대해서 나오는 건, 나오고 있는데요. 제사장은요, 기본적으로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전제와 소제가 수반된 상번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 다양한 죄로 인해 제사를 요구할 때 추가적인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제사장의 업무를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 업무는 지극히 반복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먼저 단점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반복된 일들은 지겹다, 반복만 한다면 발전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처럼 굉장히 반복에 대해서 부담감을 갖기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반복은 장점이 더 많습니다. 에스케이 씨이오인 최태원 회장은요, 직원 연수회에서 지도자는 똑같은 말을 만 번 이상 반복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한 적이 있고요. 모든 변화는 반복의 법칙을 적용할 때 일어납니다. 탁월한 실력을 가진 골퍼들도요, 하루에 천 번에서 만 번 정도를 같은 공을 친다라고 하더라고요. 반복이 결국 뇌신경의 습관이라는 것을 만들어내고 그 습관이 입력되면 생각과 몸의 활동을 지배하는 효과를 가져온다라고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거꾸로 거룩한 습관의 내면화는요, 성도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인 습관을 반복해서 가져야 영적인 사람이 되고요, 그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거룩을 위한 지루해 보이고 단조로워 보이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작업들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거룩을 위해 매일 반복되는 기도의 시간, 매일 반복되는 묵상의 시간, 이러한 거룩을 위해 드리는 반복적인 시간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 꼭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어제 들은 설교에서는요, 이것을 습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습관이 곧 나를 만듭니다. 예수님은요, 습관처럼 기도하셨다라고 하죠. 그래서 주님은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습관을 따라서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베드로는 어떠했습니까? 베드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습관적으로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폭풍우를 만났을 때에도 습관적으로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기도하지 못하고 물에 빠져버렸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제사장의 종을 습관처럼 자신의 힘으로 대해서 귀를 잘라버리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반복적으로 거룩을 연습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생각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인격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거룩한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의식적인 습관은 여러분의 뇌에 변화의 프로그램을 입력시킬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격의 변화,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거룩한 습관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내 삶에 거룩한 루틴이 있으십니까? 반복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반복이 거룩의 열쇠입니다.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룩한 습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룩한 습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룩한 습관, 이런 삶의 습관들을 통해 이 세상에 우리를 제사장으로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합당한 자로서 거룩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보면요, 거룩은요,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제사장의 일상은요, 매우 단조로워 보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히 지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매일매일 똑같은 제사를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는 겁니다.
사역 초기에 저에게 가장 어렵게 다가왔던 것이 바로 이런 단조로운 삶이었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단순한 삶을 살 수 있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나 단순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새벽 기도 드리고 잠시 집에 갔다가 다시 출근해서 사역을 하고, 저녁에 퇴근해서 밥 먹고 나면 조금 아이들 씻기고 나면 또 자야 됩니다. 새벽 기도를 나와야 되니까요. 한 열 시 전에 누워가지고 열 시에는 잠이 들려고 노력합니다. 수요일에는요 더 바쁘죠. 금요 철야 또 합니다. 토요일에는요 제일 바쁩니다. 이게 매주 매주 반복되다 보니까 일상이요 너무 똑같고 단조롭고 마치 기계가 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고 점점 동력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놀랍게도 그렇게 힘을 잃어가고 동력을 잃어갈 때마다 하나님은요 일상을 통해서 끊임없이 저와 만나주시고 그 가운데 격려하시고 칭찬하시고 다시금 힘을 주셨습니다. 늘 준비하던 것과 같이 똑같이 준비한 설교인데 어느 날 내가 너무나 힘이 들고 지쳐 있을 때에는요 참 놀랍게도 그 설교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문자 메시지 하나가 톡 날라옵니다. 그러면 다시금 거기에서 힘을 얻는 거예요. 또 언제나처럼 나누는 매일 나누는 말씀 묵상인데 오늘은 좀 하나님 앞에 아, 참 힘들다라고 느끼고 있을 때 목사님 말씀 나눔이 참 힘이 됩니다. 카톡이 하나 톡 날라옵니다. 그러면 또 굉장히 거기서 힘을 얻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오 년, 육 년을요 도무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아이들을 데리고 끙끙 하다가 아, 참 힘들다, 사역자의 길이 참 힘들다라고 느껴갈 때쯤 훌쩍 커버려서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 그동안 너 참 수고했다, 잘했다 라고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 같아 다시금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해 사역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을 위해서는요 이런 단순하고 단조로운 일상을 드려야 해요. 왜냐하면 이 일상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상이 없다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거룩을 향하여서 매일매일 단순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빚어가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그 일상을 통해 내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그 일상을 주장하시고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숫돌일지라도요 단 한 번의 칼날을 세우는 법은 없습니다. 반복적이고 단조롭지 않은 다른 방법으로요 칼날을 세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거룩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적이고 단조롭고 지루한 일상을 통해 우리의 거룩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의 여러 사람들과 다양한 방법을 통해 때로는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시며 우리를 빚어 가십니다.
제사장들이요, 이렇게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을 하면서도 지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날마다 하는 그 평범한 일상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는 것이 제사장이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요, 우리의 일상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것 같지만 사실 같은 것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변하고 상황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하고 섬길 수 있습니다. 반복의 힘을 통해 일상에서 주님을 향한 마음이 표현되고 그 일상에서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거룩해져 갑니다. 단조롭고 지루해 보이는 일상에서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만나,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담을 때 하나님은 그 순간순간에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에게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기쁨으로 거룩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이 기도회를 끝나고 나서 가정으로, 직장으로 돌아가 시작되는 일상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차리는 아침 식사에 마음을 담으세요. 늘 모이는 아침 회의 시간에 에너지를 담으시고 늘 살아내는 일상에 주님의 마음을 담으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상에 우리를 만나주시고 격려하시고 지친 내 영혼에 힘을 주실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의 삶은 단순합니다. 아니요, 단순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루하루를 성실히 반복적으로 살며 일상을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단순하고 지루해 보일지라도 그 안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환희로 우리의 삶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반복되는 일상을 통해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릴 때 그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오늘 귀한 말씀이 우리의 생각 가운데 잘 정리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깊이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주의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피어나는 귀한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거룩을 향하여서 매일 반복되는 단조롭고 지루해 보이는 일상에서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닮아, 담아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기쁨으로 거룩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반복되는 일상을 통해 우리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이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 기도하오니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풍족히 누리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아뢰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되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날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첫 번째, 반복을 통해 거룩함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일상에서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다가오는 임직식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실 일꾼들이 세워지고 교회에 덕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마지막 네 번째로 힘든 코로나 시기를 지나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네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거룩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우리의 길이 단조롭고 지루해 보이고 매일 반복되는 삶일지라도 우리가 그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그것을 통하여서 거룩을 이루어갈 수 있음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 가운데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거룩한 습관을 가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룩한 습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룩한 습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룩한 습관, 이러한 삶의 습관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제사장으로서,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문의 성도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복을 통하여서 거룩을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반복되는 삶을 두렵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지겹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장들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을 하면서도 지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일상에서 만나주시는 그 귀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었기 때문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마음을 다해 주님께 거룩함으로 나아가고 나의 삶을 주님 앞에 귀한 번제로 드릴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똑같은 일상에 새롭게 찾아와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칭찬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세워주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가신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참 큰 힘이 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거룩하고 또한 주님 앞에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오니 이 평범한 일상 가운데 주님 찾아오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평범한 일상 가운데 풍요로운 행복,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조롭고 지루해 보이는 일상에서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아는 행동 하나하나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가득 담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주님 순간순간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거룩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성문교회 가운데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사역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일꾼들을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삼십이 년 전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우리 성문교회를 세워주셨고 부흥 발전하게 하시며 코로나 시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주님, 이제 더욱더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자 일꾼들을 세워갑니다. 주님, 이 임직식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아름답게 연합하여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함께 이루어갈 일꾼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히 사탄 마귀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이 섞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로 주님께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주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죽도록 충성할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을 세워가는 일련의 과정들 가운데 다시금 우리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헌신을 다짐하여 더욱더 사명감에 불타는 우리 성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임직식을 통하여 오직 주님의 일하심과 주님의 덕이, 교회의 덕이 세워지게 하시고 어느 누구 하나 시험 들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 성문교회 성도들 하나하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임직식에 진행되는 모든 절차 가운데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오직 은혜만 흘러넘치게, 오직 주님의 사랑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를 지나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영과 육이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와 여러 상황들로 인하여서 영적으로 연약하여져서 주님을 떠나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신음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그들을 볼 수 있는